사랑합니다. 잠실제일가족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하루가 복되고 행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환우들의 치료와 또 그 가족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십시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지금 우리는 기도 생활에 대한 바울의 권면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에서 상반절에 보면 바울은 기도에 대해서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경우에 기도하라는 말씀과 또 모든 종류로 기도하라는 말씀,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하반절에 보면 바울은 두 가지를 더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하반절에서 바울이 권면하는 말씀은 늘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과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항상 기도하라는 두 가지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늘 깨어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를 위하여 라는 말씀은 이것을 염두에 두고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것은 무엇이 될까요? 앞에서 설명한 기도에 대한 세 가지 권면, 즉 모든 경우에 또 모든 종류로 그리고 성령 안에서 이 세 가지 권면을 기도하라는 말씀, 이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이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죠. 거기에다가 우리가 한 가지 더 힘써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늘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늘 깨어 있으라고 해서 잠시도 잠을 자면 안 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이 잠을 자지 않고 며칠이나 버틸 수 있겠습니까? 하루 이틀은 몰라도 계속해서 버틸 수는 없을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 늘 깨어 있으라 이 말은 과연 무슨 뜻일까요? 늘 깨어 있으라는 말씀은 방심하지 말라, 긴장 상태를 유지하라 라는 뜻입니다. 즉, 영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긴장을 놓치지 않도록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우리가 영적으로 긴장을 풀릴 때에 그 틈으로 사탄 마귀의 시험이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도는 우리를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는 아주 좋은 방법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도요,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의 밥이 되고 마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영적으로 긴장이 풀려있는 모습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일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요, 우리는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작은 묵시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주님은 임박한 종말에 대하여 경고를 하시면서 영적으로 느슨해져 있는 상태를 세 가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기에서 마음이 둔하여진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무엇으로 마음이 둔하여진다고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입니다.
여러분, 방탕함이라는 것은요, 자신의 기분에 내키는 대로 살아가면서 자신의 삶을 낭비하는 것, 이것이 방탕함입니다. 자, 술 취함이라는 것은 맑은 정신으로 살지 못하고 늘 술에 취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술 취함입니다. 생활의 염려는 의식주 문제에 대해 끝없이 걱정하고 고민하는 것, 이것이 바로 생활의 염려입니다. 자, 이 생활의 염려가 방탕이나 술 취함만큼이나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만든다는 이 말씀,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염려로 예배를 잃어버리고 기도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생활의 염려가 우리의 영적인 긴장을 느슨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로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계속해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 읽어드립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이 말씀은 영적인 레이더를 예민하게 작동하고 있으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세상적인 즐거움에 방탕하면서 영적인 사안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는 결코 없는 일이지요. 술에 취해 있으면서 영적인 통찰력을 발휘할 수 결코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잠실제일가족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입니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 알아가는 자만이 주어진 삶 속에서 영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면 기도하셔야 합니다. 자, 그것이 바로 항상 힘써야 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경우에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모든 종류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을 둔하게 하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에 빠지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든 영적으로 늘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의 시험을 능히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언제라도 순종하며 최후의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른 아침 잠들었던 우리의 영혼을 깨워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에 어두운 밤을 보내고 새로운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이 굳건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구해달라고 왕의 신하가 주님께 간청하며 나왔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찾는 간절한 사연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치의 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치유받을 수 있다는 희미한 소망이라도 있으면 견딜 수 있을 텐데 불치라고 명명된 순간 모든 소망은 사라지고 어둠과 절망뿐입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은 불치라고 말하지만 우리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그 모든 연약함이 회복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환우들을 돌보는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픈 이들의 어린 자녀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아내와 남편들의 수고를 위로하여 주시며 부모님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길 기도합니다. 혹여 병상에 있는 가족에게 상처가 될까 마음 졸이며 살아가는 이들의 마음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 부르짖음을 돌보아 주어 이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잠실제일 가족들을 돌보사 건강하게 하시고 코로나십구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며 모든 행하는 일들을 위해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